안녕 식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더 나은 일상을 위한 필수 개념 전해드리는 개념있는 희애입니다. 2022년 연말정산 100% 돌려받기 프로젝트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연말정산에서 환급액을 최대로 늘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세제 혜택이 있는 금융상품을 잘 활용하는 게 진짜 진짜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최대 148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는 연금저축과 IRP 깔끔하게 비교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특히 이거 둘 다 들어봤는데 대체 뭘 가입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셨던 분들은 오늘 그 고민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게다가 펀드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증권사까지 추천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연금저축이랑 IRP는 정말 많이 닮은 상품인데요. 특히 노후 대비를 할 수 있는 상품이라는 거, 세제 혜택을 쏠쏠하게 챙길 수 있는 상품이라는 거, 이 두 가지가 큰 공통점입니다. 그리고 연금저축은 연금저축 펀드와 연금저축 보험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요즘은 대부분 연금저축 펀드 가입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도 연금저축 펀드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연금저축이랑 IRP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큰 바구니라고 생각하시면 좀 쉬워요. 연금저축 바구니랑 IRP 바구니에 내가 운용하고 싶은 상품들을 차곡차곡 담아가지고 나의 자금을 불려나가는, 운용하는 방식이거든요. 아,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 손쉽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것도 이 두 상품의 공통점이네요. 자, 이 두 상품의 디테일한 특징들을 알아보기 전에 대체 세제 혜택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 상품인지 이걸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이 두 상품이 연말에 유독 가입자가 많고 불입액이 많아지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두 상품은 세액공제가 적용이 되는 소득 구간은 같은데 한도는 조금 다릅니다. 연금저축의 세액공제 한도는 최대 400만 원, IRP는 700만 원인데요. 이때 이 두 상품은 한도를 공유하기 때문에 만약에 연금저축에서 400만 원을 납입했다면 IRP에서는 300만 원까지만 납입할 수 있어요. 물론 이 금액을 초과해서 납입하는 건 여러분들의 자유지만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한도는 정해져 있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세액공제율은 같은데요. 총 급여액이 5,500만 원 이하라면 16.5%, 5,500만 원 초과라면 13.2%를 적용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 두 상품을 합친 최대 세액공제 한도인 각각 700만 원과 900만 원을 꽉 채워서 납입을 했다면 최대 115만 5천 원, 최대 148만 5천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다시 돌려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연금저축이랑 IRP 연말만 되면 왜 그렇게 인기가 많았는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연금저축이랑 IRP 좋은 건 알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대체 뭘 가입을 해야 될지, 그리고 둘 다 가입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가입 대상. 연금저축은 누구나 가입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IRP는 소득이 있는 사람들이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소득이 있는 사람이라는 건 근로자, 개인사업자, 임대사업자 등등 소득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해당이 되는 거고요. 퇴직자도 해당이 됩니다. 둘, 운용 가능 상품. 연금저축, 정확하게는 연금저축 바구니에는 펀드와 ETF를 담을 수 있고요. IRP 바구니에는 펀드랑 ETF, 닷고 예금과 상장 인프라 등등을 담을 수가 있어요. 오, 그러면 IRP가 더 많은 상품을 운용할 수 있는 거니까 IRP가 더 좋은 거네? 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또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게 펀드랑 ETF는 워낙 많은 종류가 있으니까 커버가 되는 것도 있고요. 연금저축 펀드에는 위험자산 투자 한도 제한이 없지만 IRP는 70%로 제한이 돼 있어요. 나는 공격적인 투자로 노후 대비를 적극적으로 하고 싶어 하는 분들에게는 이 IRP의 70% 제한이 조금 아쉬울 수도 있는 거죠. 셋, 중도 인출 가능 여부. 연금저축은 중도 인출이 가능하지만 IRP는 중도 인출이 불가능해요. 만 55세 이후에 이 자금을 찾게 될 텐데 약 30년 동안은 단 한 번도 이 자금을 찾지 않고 유지를 하는 거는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이유 때문에 연금저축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셨을 때 오, 저게 나한테 맞겠는데? 이게 나한테 적합할 것 같은데? 마음이 좀 기우셨나요? 이게 무조건 택 1의 문제는 아니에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연금저축에 400만 원, IRP에 300만 원 이렇게 납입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십니다. 하지만 그래도 하나를 골라야 된다라고 하신다면 말씀드린 세 가지 요소를 잘 따져보시면 되겠죠. 첫째, 내가 소득이 있는지의 여부. 둘째, 나의 투자 성향이 어떤지의 여부. 셋째, 중도 인출 가능성의 여부. 이 요소들을 잘 따져보시면 답이 내려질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 연금저축이랑 IRP 얘기를 하면서 수수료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 두 상품 모두 투자 상품 각각의 고유의 수수료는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IRP는 운용관리 수수료와 자산관리 수수료를 추가로 부과한다는 데에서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요즘에 증권사 앱을 통해서 가입을 했을 때에는 이 IRP의 추가 수수료도 무료로 적용을 해주는 흐름이라서 대부분의 증권사가 무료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나도 무료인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제가 이 수수료 얘기를 일부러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먼 미래이긴 하지만 이 노후를 위해서 착실하게 투자도 하고 세액공제 혜택도 받고 있기는 하지만 계속 계속 발생하는 수수료가 많이 발생한다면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거나 다름없잖아요. 그래서 수수료, 이 판매 보수를 최대한 적게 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상품을 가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자신 있게 한국포스증권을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한국포스증권에서는 국내에선 유일하게 S클래스의 펀드를 판매하는데요. 이 S클래스 펀드라는 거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유통마진을 줄여서 가격을 낮출 수 있는 것처럼 유통마진에 해당하는 판매 보수를 줄여서 수수료를 낮춘 펀드를 얘기를 해요. 한국포스증권의 S클래스 수수료가 얼마나 저렴하냐면요. 오프라인에서 가입하는 펀드에 비해서는 절반 수준이고 많게는 3분의 1까지도 저렴해요. 그리고 다른 온라인 펀드랑 비교해도 훨씬 저렴하고요. 오늘 제가 설명드린 연금저축인 TDF 펀드를 예시로 들어본다면 한국투자 TDF 알아서라는 펀드를 S클래스로 가입을 했다면 오프라인으로 가입을 했을 때보다 매년 0.7%의 수수료를 절약할 수 있어요. 연금이나 IRP처럼 20년, 30년 유지되는 계좌 기준으로 본다면 30년 동안 0.7%의 수수료 절약이 지속되면 무려 21% 정도의 적립금을 모으는 거랑 매 한 가지의 효과인 거예요. 우리가 펀드를 가입하면 이 수수료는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건데 한국포스증권이 유일하게 S클래스를 취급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기왕이면 수수료가 적게 발생하는 증권사 이용하는 게 좋겠죠. 또 한국포스증권에서 연말 이벤트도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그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와 함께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저축이랑 IRP 가입하시기 전에 이벤트도 꼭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오늘은 연말정산을 앞두고 연금저축과 IRP 깔끔하게 비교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우리는 올해 연말정산 100% 돌려받기 위해서 남은 한 해도 알차게 보내보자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